이게 북한군이 무조건 파병이 되는데 이것이 김정은이한테는 호재가 될지 몰라요.
음.
우리 대한민국한테는 김정은 체제를 무너뜨리는데 더 가까울 수 있다 했다. 나는 조국을 위하여, 뭐 당과 수령을 위하여 이렇게 하면 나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 그렇게
음.
어?
하고, 그렇게 하고 나가고 가족들한테도 안 알립니다. 이건, 이건
안 알지 이건. 예.
그걸 물어볼라 했어요.
인민무력부 지난 세기도 제가 외무성 있을 때도 보게 되면은 다 이게, 이게 군에 나가서 복무하는 걸로 하고 또 이 사망하는 경우 많잖아요.
예. 음.
그러면 어디라는 거 출처를 안 밝히고 당과 조국을 위해서 근무하다가 영예롭게 전사하셨습니다 하고 그냥 이 전사자 증하고 그 다음에 기껏해야 무슨 선물 무슨 뭐 한두 이런 거 무슨 이 그것도 같은 같은 걸 그 돈도 아니고 그런 거 갖다가 주면 그걸 가족들은 받고 당근을 위해서 목숨 바쳤으니 고맙다고 이제 울면서 속에 없는 거짓으로 또 눈물 흘리며 받아야 되는 그런 형편인데 지금 이제 예, 안 되죠.
음. 전사했습니다. 음. 토, 그다 토 달면 안 되지.
그럼 또 반동 국가 저 사람으로 되니까 이제 이현 대표님 말씀한 대로 우크라이나 나간 사람들도 나갈 때 맹세문 쓰고 갈 때 이미 그 맹세문 쓴다는 게
음.
예, 자기
이 예언 뭐라 그럽니까? 우리 그 자기 죽기 전에 쓰는 그
유, 유서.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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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유, 유서나
유서,
응.
같죠.
어, 유언을 남겨놓고 가고 가는데 그나마 그래도 가서 그 거기서 며칠이라도 자유롭게 살자 하고 가는데 완전히 이거는 총알받이로 가는 거예요.
야.
러시아가 지금 다 전쟁 안 나갔다고 달아나잖아요. 다.
러시아 청년들은 달아난대요.
어, 어, 달아나고 막 이러니까 이 그 싸워야 될 건 러시아 젊은이들고 병사들인데 이게 저 이게 말이에요. 북한이 그, 그, 그 나라 사람들은 안 싸우고 돈으로 팔, 팔려가 가지고 저뭐냐면 러시아의 돌격대로, 예?
어. 음.
더, 더, 이, 그거 뭐 총알받이로 이제 팔려가 가지고 아까운 청춘들이 다 목숨을 바치는데 바치는 것만 그런 것도 가슴 아픈데 그거를 다 비밀에 붙이고 알리지도 않고 가족들도 모르고 그러니까 이게 진짜 비극이고 우리 남한에서 한 사람에도 그게 출처가 군대 나갔다 불명해주면 국가가 책임지고 난리 나잖아요.
저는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야, 지금, 예.
근데 이게 만 명, 만 명 이렇게 나가서 지금 그 죽은 사람이 아마 수두룩할 겁니다. 지금 그 공개된 거 그건데
아유.
그,
앞으로도 아까 강진 대표님 말씀한 대로 나올 수 있는 통치자금은 거기서밖에 나올 데 없으니까 만 명에서 전쟁 끝날 때까지 북한 용병들이 제일 많이 팔려나갈 겁니다.
음.
제 생각에는 오만 명, 십만 명까지 될 수 있다는 것도 가능한 일이라고 봅니다.
아 그냥 그, 그 러시아가 승리할 때까지 이제 이제 북한군 나가.
그래.
솔직히 솔직히 북한이 굶주, 굶주림에 시달리는 군, 군인이 얼마나 많아요.
총알받이로, 총알받이로. 응.
아니, 그리고, 어?
예,
강진, 강진 씨.
예, 음,
군에 있을 때, 군에서 명령은 그 최고사령관의 명령이란 말이에요.
음. 그래.
어?
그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토, 토 달 수 있습니까?
상관의 명령 지시에 대한 절대적인 복종과 모범적인 집행은 군 복무의 기본이다.
음. 그러니까.
상, 상관은 부하에게 명령 지시를 내릴 권리가 있으며 부하는
음.
그거는 명령에 절대?
상가의 명령 지시에 절대 복종해야 된다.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음, 음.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 뭔가, 예, 내가 그래서 작년도에 그런 생각을 해서 포탄이
음,
음.
딱 나간다고 할 때, 야, 포탄이 나가고 사람이 나가고 이제
음,
음.
북한군이 나가겠구나 이런 나 이런 생각하면 내 어떤 국정원 분하고도 이, 그런 이야기 했어요.
음. 음.
음,
자, 이게 북한군이 무조건 파병이 되는데
음,
음.
이것이 김정은이한테는 호재가 될지 몰라요. 우리 대한민국한테는 김정은 체제를 무너뜨리는데 더 가까울 수 있다 했다. 그건 뭔 소린가 하더라고.
음,
자, 북한의 지금 엠지 세대들은 군에 나가는 게 좋아서 나가는 아들이 없어요.
음.
음.
소모에 할 수 없이 나가고.
그렇죠.
음.
그 다음에 또 배를 조금 굶주린 배를 그 조금 그 뭐, 어? 차라리 여기서, 여기서 사에서 음. 굶주릴 끼면 군대 나가 그래도 조금 뭐 굶어도
근데 나, 응.
음,
나가서 이렇게 나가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러나 간에도 한, 한국이 대한민국이라고 몰라도
음,
음.
남조선이라는 건 이제 잘한단 말이에요.
음,
음.
잘 먹고 잘 살고
음,
그렇죠.
어, 어느 가족이 남조선에 갔다 하면 그 집에서는 돈 받아가지고 먹고 살잖아.
음. 음.
살잖아.
음,
자, 이 엠지세대들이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나갔어.
음.
예.
근데 나는 그저 백 퍼센트 잔다는데 일단 나가면 저는 못돼도 일만 명, 이만 명, 오만 명 이상을 나가서 이자처럼 우크라이나 이자처럼 뭐 도네츠, 도네츠크 이렇게 치는 그런 방어선이 아니고 음. 공격선에서 떼, 떼를 쳐가지고 음. 후퇴하다가 그 뭐야 그 잡, 잡히, 잡히잖아요.
포로. 예.
포로, 포로래.
그러니까 분명 들어갈 때는 포로는 당과 수령을 배반한 짓이다.
음,
무조건 싸우다 죽으라.
죽어, 어.
이런 교육을 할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때 우리 대한민국에서 우리 정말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도 그렇고 저 러시아 독재, 김정은 독재를 체제를 무너뜨리는데 제일 좋은 게 뭐냐?
음, 음,
나가서 한 우리 북한 지역 이런 뭐야 지역에서 군 경험이 있고 또 대한민국에서 그 풍선 잘 날리고 비라 잘 뿌리는 이런 사람들 전문가들 내서 한 두세 개 클럽을 만들어 가지고 나가서 그냥 뭐 우리는 참전 아니야. 우리는 뒤에서 그냥 그 뭐야 어 전, 전단 보내면서 자 어, 북한 병사들이여 음.
음. 삐라 전단지 보냅니까? 기순 오라고? 어. <laughs>
너는 속고 살고 있어.
어.
대한민국 전향, 저 오고 싶은 사람들 전향하거나 아니면 포로를 잡히라.
음,
음.
그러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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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남조선에 나가서, 남조선 보내서 너네들이 정말 그 가, 가족한테 돈을 보내면 자유롭게 살 수 있다.
우크라이나에 잡혀라. 어. 어.
음,
음.
이런 걸만 해도 저는 북한군이 정말 이런 심리적인 이런 데서 어느 만한
음,
무너진다.
수확이 있지 않을까.
음. 그, 나도 그 공감이 가는데 아주 그 충분히 일리가 있는 강진 대표 이야기인데
예.
정부 차원에선 못하죠.
정부 차원에서 이제 그걸 승인하겠는가 하는 건 이제 그 조금 신중할 거고.
못하죠.
그러니까
음.
근데 제 생각에는 예, 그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북한에 있는 파병, 용병으로 파병된 한 사람이라도 목숨을 구- 우리가 구원해주고,
음. 음.
그렇죠. 그, 예, 우리 인도적이란
그리고, 예,
음, 음.
말이에요.
예, 그리고 그들에게 저 김정은이 그 야만성과
어?
그렇죠.
독재성을 우리가 그들에게 미리 알려서 그들이 스스로가 이제 총뿌리를 돌려대고,
음.
그렇죠.
음.
그리고 대한민국으로 이제 귀순하게 하는 그런 삐라라든가 선전, 홍보전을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 그,
네.
지금 보세요. 지금 보세요. 어떻게 되냐면, 어, 저 병사들이 용병으로 팔려, 완전히 파리 목숨같이 짐승보다 못한 그런 몸값, 저, 그, 그런 거 팔려가는데, 그 팔려간 몸값 돈은 다 이제 김정은이가 배를 채워가 통치 자금 만들고 핵무력을 하고 만드는데 돈 쓰는데, 이 돈이 이제 한계가 올 겁니다.
음. 네.
지금까지는 러시아가 지불하던 이 뭐 돈값이 뭘로 대-, 기본적으로 많이 됐냐면은 무기, 재래식 무기, 포탄 뭐 이게 많이 들어가는데 이게 지금 신용을 잃어가지고 우리 대한민국 티비에도 많이 나오지만 불발탄이 있고 뭐 올라가다 떨어져서 자기 사람들 죽고 막 이래서 그거는 점차적으로 이제 러시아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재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앞으로 용병들을 더 요구할 겁니다.
음. 무기. 떨어지고. 어. 음.
그래서 인해전술입니다.
그렇죠. 인해 전술이니까.
예, 총 들고.
어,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만 명, 오만 명까지 막 늘어나고 십만 명 늘어나면 애, 애꿎은 정말 불쌍한 우리 군인 병, 북한 병, 병사들만 굶어 저 죽게 되는데 영문도 모르고 남의 나라 땅에 가서 예, 그것도 애매한 그러니 무고한 이런, 어, 저 우크라이나 국민들한테 총뿌리를 들이대고 죽이면서 예, 이 짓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는 또 그들이 돌려 세우기 위해서도 이제 그런 홍보 선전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어떤 사례가 있냐면, 예, 그 지난 시기에 그 얼마 전에 대홍수가 나지 않았어요?
음. 음. 그렇지. 음. 네, 북한에서.
압록강. 오, 단동하고 신의주가 딱 같이 마주 보이는데 여기가 이제 대홍수 마지막 한, 이게 좀 말단이니까 여기 그냥 내려오면서 여기 완전히 대홍수 났는데 중국 정부는 단동에 군인들 파견하고 해가지고 미리 댐이랑 다 이거 방파제를 만들어서 제때 수습을 했는데 이 북한 땅, 저도 거기 가봤는데 북한 땅 여기는 완전히 이게 뭐 조치가 하나도 없다 나니까 싹 물에 잠기고 많이 죽지 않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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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북한 쪽에. 음.
정훈이가 그 집차 타고까지 가서 무슨 뭐 쇼하면서 뭐 보내, 보내라 오죽하면 구패 맞았으면 그러니까 모르겠지만, 근데 이걸 복구하자고 보니까 저기서는 다 중장비가 나와서 중국에서는 하는데 여기는 인력으로 해야 되는데 어, 잘 계속 뜨는데 거기 사람들은 안 되니까 이 오, 오만 명인가 청년 돌격대를 보냈다고 합니다.
네. 삽으로 겨우.
거기서도 특히 대학생 돌격대를 많이 보냈는데 가자마자 닷새 만에 다 철수시켰답니다.
네. 음.
평양 소환시킨 게 왜 그러냐면 가서 지금 작업을 시작하다 밤이 되니까 저쪽 해내 단동은 완전히 이건 뭐 별나라야, 별나라.
음. <laughs> 아, 아, 바깥 세상을 보게 되는 건.
번쩍번쩍하고 저, 어, 저도 가봤는데 거기 몽땅 불이 켜져 있고 고층 옛날 제가 갔던 단동이 아니고 지금 단동은 거의 무슨 세계적인 이런 도시 수준이에요.
예. 예. 예.
번쩍번쩍하고 고층 건물 들어서고 막 먹을 게 남아 돌아 여기다, 여기다 대고 막 방송하지 이쪽에는 완전히 암흑이야. 그래가지고 물에까지 잠겼으니까 막 통곡하고 울고 하니까 학생들이 엠지 세대들이 딱 보고 야, 우리가 이렇게 속아 살았구나.
음.
이게 어떻게 되면 천당과 지옥이냐. 이걸 맨날 한탄하니까 어, 그걸 울고 막 그러니까 이 당일꾼들이 지휘관들이 바로 조-, 중앙당 조직지도부에 신소 편지를 써가지고 이거 안 되겠습니다.
눈으로 딱 보이니까. 음. 음.
사상이 이게 다 무너지는데 철수해가지고 오면은 다 철수시켰어요.
음.
그런데 이제 용병들이 그렇단 말이에요. 용병들이 지금 못 모르고 지금 아까 처음에는 그래 빨리 거기 나와서 좀 며칠이라도 살아도 좀 숨, 숨 좀 쉬며 살자 하고 갔던 사람들이 거기서 이제 총알바지가 되고 죽는 거, 자기 전사가 옆에 죽는 거 보고 얼마나 이제 격분하고 한탄하겠습니까.
음. 음. 음.
그때 또 죽고 죽지.
그리고 또, 또, 똑같이 그 길 쓰고 죽지.
거기도 또 죽는 것도 우크라이나 인민들을 죽이다가 뭐가, 예.
그치. 무고한.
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푸틴이 김정은이 방, 이 방, 얼마나 총알바지가 돼가지고
예.
음.
그럴 때 우리가 그런 활동을 하게 되면은 이 북한 군인들, 용병으로 끌려간 군인도 살리고 또 우크라이나
음.
그 평, 예, 평화적인,
인민들도 살리고, 그러니까 그건 아주 나는, 어, 우리가 예, 진행할 만한 그런 활동들이라고 봅니다.
그, 그래서, 예.
그하고 선전물도 많이 들여보내고, 예.
그래서 이사장님, 자, 대한민국 정부는 사실상 이게, 뭐, 뭐랄까?
음.
이자처럼 그런 게 많잖아요.
음. 국가적인 차원에서 하기에는 음.
이, 이자처럼 그 뭐야, 어, 그 북한, 뭐, 북한의 눈치, 지금 풍선 계속 들여보잖아요.
정부적인 관계가 있으니까. 음. 음,
쓰레기.
자네 도, 돈, 뭐, 저, 저 뭐야, 러시아에서 받은 돈이 뭐 몇 푼도 안 되니까 이목을 계속 정세를 긴장시킨단 말이에요, 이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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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저쪽 러시아 쪽을 못 돌리게.
어.
음,
근데 저는 이, 이사장님이나 우리 그, 예, 소연 씨 그
음,
예.
인권 활동 많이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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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외국이랑 나가면, 자, 우리 대한민국 구, 국민들, 탈북민들 못한다. 해외에 우리 탈북민들이 미국 국적, 영국 국적, 캐나다 국적 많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하고 토론해서 음. 이런 분들이 이자처럼 인쇄물을 해서 음. 우크라이나 그 군인과 그 민간단체하고 이렇게 협업을 해서 그 심리작전 있잖아요. 음. 저거는 북한군에는 포탄 백 발 쏘는 것보다 저 심리작전에 금방 무너져요. 십만이든 오십만이든 저 비라 쫙 부리고 그, 그, 거기다 이제 빵, 사탕 같이 뚝뚝뚝 떨궈주면 너네 이렇게 먹을 수 있다면 저는 김정은한테 제일 저, 좋은 보약이 바로 그거라고 저는.
그러니까 대북 확성기 방송을 거기 가서 해야 되네요.
그, 그것도 좋죠.
글쎄, 근데
그것도 좋고 한데 이제 좋기는 이제 말씀하신 전단이라든가 방송도 그렇고 유에스비 같은 것도 뿌려서 북한 용병들한테 군인들한테 많이 거기 가닿게끔 하고 그 활동도 이제 우리가 직접 못한다면 해외에 있는 단체들도 하겠다는
음. 음. 음.
그,
단,
맞습니다.
그렇죠. 예.
단체들이 많아요 지금.
네, 예.
근데 이거 왜 그걸 진행해야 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북한이 삼중고에 겪고 있거든요.
음.
어, 코로나 삼, 사 년에 완전히 이제 내부 경제가 붕괴되고 중국하고 악화, 관계가 지금 악화돼가지고 중국이 거의 다 자르고 심지어 중국에 있는 북한 건설자, 뭐 근로자 다 추방합니다 지금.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밖에 붙을 데가 없는데 그나마 러시아에서 들어오는 지금 그 돈 가지고 기본 통치자금으로 쓰고 핵무력 강화에 쓰고 나머지 좀 코 묻은 돈 가지고 그나마 쌀도 좀 주고 하니까 최근에는 좀 굶어 죽는 숫자는 줄였다 그래요.
예. 쓰고.
근데 이게 한계가 있어요. 저 전쟁이 이제 끝나기 전까지 이놈의 김정은 정권은 더 많은 파병을 해가지고 돈을 더 벌어들여가지고 그 통치자금 쌓아놓자고 하는데, 그게 유일하게 끌려가는 게 북한의 군인들, 특수군인들인데 이 군인들을 살려야 됩니다, 우리가.
덜, 어.
살려야 됩니다.